언제부턴가 사 점짜리 문제가 함수 문제로 수렴하고 있죠. 옛날에는 무한등비급수 문제나 극한 문제도 사 점짜리 많이 나왔는데 이제 언젠가 깨달은 거야. 이거를 무한등비급수로 아무리 어렵게 내도 이걸 애들이 다 풀어제낀다는 거 아니까 함수 문제를 이제 어렵게 내요. 이제 이런 문제의 특징은 진짜 머리를 무지무지 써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해설 보면은 막 한 페이지 막 한바닥 되고 막 그런 해설이 있는데 그거 아무리 읽어봤자 소용이 없죠. 왜냐면은 이게 해설 순서하고 저번 시간에 말한 것처럼 해설 순서하고 실제 풀이하고 순서가 달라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원래 이걸 딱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푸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문제를 한번 저도 지금 처음 본다는 느낌으로 한번 쭉 가볼게요. 자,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정의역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함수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지금 분수함수죠. 분수함수니까는 뭐 이렇게 생겼든가 이렇게 생겼든 간에 하고 끊어요. 이거 그려보지 않고 헷갈리니까. 어차피 뒤가 기니까는 그냥 여기는 그냥 분수함수네 하고 끊고 말아요. 내려가서 지금 지엑스는 에프엑스 가지고 만든 함수인데 에프엑스가 범위 나눠가지고 k보다 작을 때 클 때 에프엑스 그대로 나올 때도 있고 이케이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나올 때도 있는데 범위가 특이하게 에프엑스가 k보다 작냐 크냐네. 그러니까는 지금 일반적으로는 뭐 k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달라지는 그런 함수가 아니고 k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있을 때 에프엑스가 k보다 작으면 이렇게 나오고 크면 그대로 나온다. 크면 그대로 나오고 작으면 이거 뭐 하는 거죠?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를 씌우고 그러면은 x축 대칭되죠. 그거를 이케이만큼 더한 거죠. 이케이만큼 끌어올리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이만큼이 k, 이만큼이 k니까 여기가 이렇게 딱 붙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게 지금 무슨 그림이죠? 그러니까 F, 에프엑스를 k로 지금 접어 올린 그림이네요. 네, 그게 지엑스입니다. 에프엑스를 이렇게 y는 k로 접어 올린 함수, 그게 지엑스입니다. 자, 까지 하고 가봅시다. limit x가 무한대라고 할 때 절대값 지엑스가 이분의 절대값 gx, 절대값 gx, 절대값 gx, 절대값 gx. 죄다 지금 절대값 지엑스에 대해 뭐라고 했죠? 근데 뭔가 이상해. 잠깐만, 지금 접어 올리면은 아래쪽에 남아있을 리가 없는데 지금 절대값 지엑스는 뭐죠? 지금 이게 G면은 지금 X축으로 접어 올린 건데 K가 밈 접어 올렸는데 접어 올릴 게 뭐가 남아있어? 이거 K가 이거 음수인가 본데, K가 당연히 음수겠죠. 쭉 읽어보니까 지금 Y가 마이너스 K가 만난대. 얘랑 얘가 만약에 K가 양수라면은 마이너스 K는 지금 X축 아래에 있는데 접어 올린 거랑 만날 일이 없죠. K가 지금 음수인 거야. 어, 음수면은 지금 이거 그림 달라지는 거 아닌가? 다시 한번 해봅시다. 지금 F가 이렇게 있고 K가 지금 음수인 거죠. K가 음수일 때 K보다 클 땐 냅두고 작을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 에프엑스 한 다음에 이거를 이케이만큼, 이케이가 지금 음수니까는 내려가겠죠. 아, 이때도 뭐 다행히도 K로 접어 올린 건 맞죠? 접어 올린 건 맞는데 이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되네. 이런 식으로 되고 절대값 지엑스니까 이게 지금 지엑스면 이것도 이제 X축으로 접어 올린 게 절대값 지엑스죠. 아, 이거 그러니까 두 번 접어 올리는 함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네요. 까지 하고선 쭉 한번 읽어봅시다. 자, 절대값 지엑스, 절대값 지엑스, 음, 어, 난리가 났네. 뭐 이렇게 찾아, 뭐, 막 절, 막 어쩌고 막 나오는데, 이제는 에프엑스 분석해야 되겠죠. 에프엑스는 처음에 이제 딱 보고 떠오르면 좋겠지만 안 떠올라도 정리 될 거예요. 지금 딱 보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보이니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분의 일 이런 모양이고, 그러니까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일에 있고, 그리고 마이너스 a분의 b에 있는데 마이너스 a분의 b가 이쪽인지 이쪽인지는 아직 모르죠. 어, 아닌가? 자, ab 지금 양수니까 a랑 b랑 부호가 같고 점근선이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b는 a랑 b가 부호가 같으니까 a분의 b도 부호 같고 양수고 마이너스 합쳤으니까 음수에 있죠. 점근선이 이렇게 있네. 좋아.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분의 b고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일인데 이쪽인가 이쪽인가? 그거는 모르죠. 지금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여기 봐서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쪽일 수도 있고 이쪽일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지금 이게 좀 치명적인 게 이쪽 모르면은 그림을 못 그리는데 아예? 한번 해봅시다. 둘 다. 그러니까 지금 이가 아래쪽에서, 그러니까 위쪽에서 이렇게 있는 요 그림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지금 정의역 양수니까는 이쪽은 신경 쓸 필요 없죠. 이쪽만 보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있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오는 그림하고 둘 다 만약에 가능한지 봅시다. 일단은 지금 G, 절대값 지엑스는 지금 에프엑스를 두 번 접어 올린 거죠. 이거의 경우에는 지금 접어 올릴 게 K가, K가 만약에 뭐 이렇게 있으면 지금 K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 올리겠죠? 그러면, 그러면, 음? 지금 이게 완전히 위, 그 X축 위로 이렇게 올 수도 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올 수도 있지 않나? 만약에 이제 지엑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값 지엑스도 올릴 게 없죠? 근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값 지엑스는 접어 올리겠죠. 음, 그림이 정해지지가 않죠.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도 지금 접어 올리면은 이거가 여기에서 접어 올려서 완전히 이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올 수도 있죠. 접어 올라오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 안 올라오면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되겠죠. 그림이 네 개나 되네. 이씨, 이거를 씨, 어떻게. 그러면 이제 좋아. 이제 그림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대충 감 잡았는데 이게 네 개의 케이스를 하나, 둘, 셋, 네 개 가지고 되냐 안 되냐를 가나다를 따져보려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얼른 이제 이거를 이제 어떤 그림이 되고 안 되고를 이제 빨리 이제 제거를 해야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나다를 열심히 보면서 어떻게 하면 제거할 수 있는가 이제 생각해보는 거야. 일단은 지금 지 제로가 일, 이게 제일 지금 쉬워 보이긴 하는데 문제는 좀 지 제로면은 이게 지금 이케이 빼기 에프 제로든가 에프 제로든가. 근데 에프 제로는 여기다가 영 넣은 건데 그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비분의 일로 b도 지금 몰라. 게다가 지금 절대값 씌운 거라서 그 이게 일인지 아니면 지 제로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가는 어떨까요? 가는 지금 x가 무한대로 갈 때 g, 절대값 지엑스가 이분의 일이라는 얘긴데 지금 무한대로 가면은 점근선 되죠? 근데 지금 접어 올린 거니까 이제 이분의 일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접어 올려서 이렇게 이분의 일로 갈 수도 있고, 흠, 이게 지금 만약에 두 번 접어 올린 거면 덜 올라왔다가 나중에 올라와가지고 이분의 일이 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래도 정해지긴 정해지죠. 둘, 둘 중 하나로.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점근선 마이너스 일은 이게 바로 이분의 일로 올라오든 아니면 k로 인해서 k로 인해서 한번 접어 올라왔다가 나중에 절대값 씌워가지고 다시 올라와서 두 번 올라오든 간에 어쨌든 간에 지금 이분의 일로 와야 돼. 만약에 한 번에 온다면 k가 대충 이쯤 있어가지고 이렇게 접어 올라와가지고 한 번에 점근선이 이분의 일로 올라온다면 k는 그럼 얼마일까요? K는 그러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일의 중간이겠죠. 그래야 딱 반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게 절반이면은 이게 아이고 더럽게 그러면은 지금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일의 사이 그냥 중점이면 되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나누기 이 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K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일 때 그때는 이제 한 번에 이분의 일로 올라오고 나중에 절대값이면은 뭐 이쪽이나 이렇게 올라오겠죠. 응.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제 k가 사분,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아니어서 이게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바로 이분의 일로 못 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절대값 씌웠을 때 이분의 일로 이렇게 두 번 나눠가지고 올라올 수도 있죠. 아니, 그림이 헷갈리는데 지금 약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뭐, 음, 뭐 이렇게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어쨌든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에서 k로 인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올라와야 돼요. 마이너스 일에서. 그럼 k는 이거의 사이겠죠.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사이. 중, 중간이니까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겠네. 그러니까 k는 지금 두 가지 가능성이에요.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이렇게 한 번에 이분의 일로 올라오게 하든가 아니면 사분의 삼으로 두 번 나눠가지고 올라오게 하든가 둘 중 하나죠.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겠지. 이 경우에도 지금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이분의 일을 향해 가려면은 이제 얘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면은 이게 이제 한 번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절대값 씌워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겠죠. 이분의 일로. 아니면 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어서 이게 이제 한 번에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 이렇게든가 뭐 이렇게든가 그건 이제 모르죠. 그림이 지금 그러니까 그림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되네 지금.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일단은 그래도 적어도 이제 K는 알죠. K가 이제 사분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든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각각이 이제 언제 이렇게 됐는지도 알았고. 근데 여전히 지금 그림이 네 개야. 아이씨, 자, 그럼 이제 어떻게든 제거를 해봅시다. 자, 일단은 지금 지 제로는 절대값 지 제로가 일이다. 그럼 지금 이게 접어 올라간, 접어 올라가기 전에, 그러니까는 지 제로가 일인지 아니면은 그 전에 에프 제로가 일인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접어 올린 그림 중에서는 여기가 지금 일이라는 얘기죠. 여기가 일, 여기가 일, 뭐 여기가 일, 그렇게 되는 얘기죠. 그리고 이거랑 직선 y는 마이너스 k, k가 지금 이것 중에 하나니까 마이너스 k는 사분의 일이든가 사분의 삼이든가 죠. 그랬는데 그게 두 점에서만 만난다고 했어요. 두 점 이십팔분의 일과 알파, 알파는 모르고 이십팔분의 일이면 되게 여기 붙어있는 거네. 어쨌든 간에 만난다는데, 만난다는데 지금 얘는 안 되겠네. 그쵸? 얘는 안 돼. 얘는 일에서부터 이분의 일로 이렇게 가는데 이거는 지금 k가 이렇게 있으면은 죽어다 끼나도 지금 두 점에서 못 만나죠. 근데 얘는, 얘는 이제 지울 수 있어. 아싸. 세, 네 개 중에서 한 개 지웠어요. 두 번째로 지금 이 그림은 어떨까요? 얘는 지금 일에서 쭉 내려가서 이분의 일로 이렇게 가는 건데 이 경우는 지금 k가 얼마였죠? 이 경우는 지금 k가 얘였죠. 덜 올라오게 하는 거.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k는 그땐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면은 지금 이분의 일보다 위에 있는 거야. 그림이 잠깐 좀, 좀 그림 이상하게 한데 지금 그러니까 지금 지 제로는 절대값 지 제로가 일이죠. 이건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고 점근선은 이분의 일, 만나는 건 일. 사분의 삼 마이너스 k는 이분의 일보다 위에 있어요. 여기는 지금 만나는 점이 한 점이야. 아, 그러니까 이쪽은 통째로 다 날려볼 수가 있다. 죽었다 깨나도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으니까. 그럼 이제 이거 두 가지 그림만 이제 보면 되겠죠. 자, 어떻게든 간에 둘 중에 하나라, 하나도 이제 지워버리고 싶죠. 지금 그러려면 이제 조금 더 그림을 자세히 한번 그려볼까요? 자, 지금 위의 경우에는, 아이고, 위의 경우에는 이게 마이너스 일 점근선, 이게 뭐 이렇게 있는 건데 이게 이분의 일로 바로 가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k였고, 이게 이제 아니, 그림이 이쪽이 이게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헷갈리죠. 아, 이거 모르겠어. 일단 냅두고 이쪽부터 한번 그립시다. 한 번에 이렇게 올라오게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게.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것도 지금 이게 이렇게 될 순 없나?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이럴 수가 있을까요? 이럴 수는 있을까? 여기가 일일게? 이 경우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이거. 이건 안 되죠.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라 지금 여기 값은 이거 사이에 있는 값인데 이게 올라와가지고 일일 수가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지금 이거는 이쪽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일인 거죠. 그럼 다시 그러면 <laughs> 그림이 이렇게 되겠네. 여기가 일, 여기가 점근선이 이분의 일, 그리고 K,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이때 어때요? 이때는 이게 이제 여기서 올라오면은 얘가 정확히 마이너스 K 사분의 일로 올라오죠. 이렇게. 얘는 이분의 일이네. 사분의 일도 작죠? 그러면 마이너스 K 사분의 일을 그리면 필연적으로 이 아래쪽으로 갈 거야. 만나죠. 근데 여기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도 만나. 세 점이네. 아싸. 이거 지워줘도 되지 이제. 이제 필요 없어. 넌 필요 없어. 이제 드디어 이제 그림이 하나로 지금 결정됐죠. 얘로. K도 지금 정했죠. K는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 그림은 지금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는 그림에서 이렇게 있는 그림에서 지금 아까 말했지만은 이거 접어 올라와가지고 일이 못 되죠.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거야. 아래쪽 이렇게 있으면은 접어 올라와가지고 일이 못 돼요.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이제 사분의 삼으로 한 번 접어 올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 올린 거죠. 그랬을 때 여기는 지금 이 값이 올라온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여기는 사분의 삼이고 여기 지금 점근선이 이분의 일. 아이고, 지금 그림이 지금 더럽게 하지만 이제 알아보죠, 대충. 여기가 사분의 삼, 여기가 이분의 일, 여기가 일. 음. 그럼 이제 만나는 점도 이제 함수 얘랑 절대값 지엑스랑 마이너스 k, 그러니까 지금 얘 이거 쭉 이은 거 만나는 게 두 점, 여기하고 여기인 거죠. 여기가 지금 이십팔분의 일 마이너스 k고 k가 지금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 그리고 여기가 알파.
이 정도면은 지금 에프엑스 구할 수 있겠죠. 이 정도면 지금 점을 지금 많이 알죠. 이게 사인데 점을 지금 여기도 알고 여기도 알고, 음, 점 이제 지금 미지수가 A, B 두 개고 점도 두 개니까 구할 수 있겠네. 해봅시다. 자, F 자, A, B 구했어. A, B 구했으니까 에프엑스 이제 알죠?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일. 여기까지 이제 해놓고 이제 대충 이제 다 나온 거 아닌가? 이제 알파 구할 수 있죠. 알파. 알파 여기. 여기가 지금 뭐냐면 이게 여기 지나는 거예요. 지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여기 알파일 때 k 마이너스 사분의 삼 지나가지고 접어 올라가는 경계. 그러니까는 f에다가 알파 넣으면은 그게 k라는 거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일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이 알파 플러스 이분의 일은 일 빼기 사분의 삼에다가 역수 취한 거. 그러니까 사분의 일에다가 역수 취한 거니까 사. 이 알파는 사분, 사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칠. 알파는, 아, 이분의 칠이지, 이분의 칠. 이분의 칠, 알파는 사분의 칠. 알파도 구했죠. 사 알파. 잘 구한 게 맞죠? 그러니까 사 알파가 칠이니까 잘 구한 것 같아. 자, 그럼 이제 알파까지 구했고, 그럼 이제 겨우 지금 이제 f에서 구한 거니까 이제 그림 가지고 직선 어쩌구가 함수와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를 에이치엠이라 하자. 자, 직선 지금 y는 m, x 빼기 사 알파 플러스 사분의 삼이 어떻게 생겼죠? 일단은 지금 우리 G 절대값 지엑스 다 구했으니까 다시 한번 제대로 그려보고 지금 아까 그 직선 한, 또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러니까 얘가 절대값 지엑스고 직선은 사 알파 콤마 사분의 삼을 지나고 기울기가 지금 임의인 거죠. 사 알파면 지금 여기가 알파니까는 대충 그냥 멀리 사 알파면 돼요. 알파가 사분의 칠이니까. 이제 여기 지나고 사분의 삼 지나고 이제 이렇게 그으면 되는데 지엑스랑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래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있으면은 한 점이겠죠. 자, 좀 주의할 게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이으니까 이제 항상 이렇게 돼 있으면은 만나고, 지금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 만나나? 지금 아니죠. 지금 이게 여기 보면은 정의역이 x가 양수인 거라 지금 이쪽 없는 거예요. 이쪽 아예 없는 거야. 저, 이쪽이. 그러니까는 이렇게 만나면 한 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문제야 대체. 이게 지금 함정이 대체 몇 개야. 그러니까 지금 한번 경계만 한번 표현해 봅시다. H, M, 그러니까 M을 지금 경계를 표현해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 M이 충분히 큰, 충분히 작은 음수면은 한 점이죠. 그러다가 경계가 이제 여기죠. 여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그때 이제 두 점이죠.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여기가 지금 두 개인 거고, 그 아래로 갈 때도 계속 지금 두 개인 거죠. 이게 아무리 평평해져도 이거 지금 만나죠, 여기서. 그러다가 완전히 이제 평행해질 때, 완전히 X축과 평행해질 때, 그때는 이제 이쪽과도 못 만나겠죠. 하지만 그땐 여기랑 닿네. 그러니까 평행해져도 여전히 두 점. 그러다가 이제 기울기가 양수가 돼가지고 올라오면 그제서야 이제 한 점, 두 점, 세 점이 되네요. 그러다가 이제 여기 만나면은 다시 한 점, 두 점이 되고, 완전히 이제 올라오면은 다시 한 점이 되죠. 자, 지금 경계가 지금 어디 있죠? 경계가 이 첫 번째 경계야. 여기, 여기 만날 때, 만날 때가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가다가 여기 만날 때가 두 번째죠. 여기 평평해질 때. 그때 이제 여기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부터 이제 세 점이니까. 그 다음에 쭉 내려오다가 여기 딱 닿을 때, 이때가 이제 경계죠. 이때 이제 여기서부터 점이 이제 원래 여기 세 개였다가 여기 딱 닿을 때 두 점 되고 내려오면은 한 점이니까. 자, 그럼 경계 이제 세 개예요. 세 개인데 지금 이 함수는 기울기에 대한 함수예요. m에 대한 함수라서 지금 기울기 각각 구하면 돼요. 이때는 뭐 생각할 필요도 없죠. 이거는 지금 평행이니까 기울기 영이죠. m은 영. 문제는 이제 얘하고 얘죠. 자, 한번 각각 구해봅시다. 지금 이 직선이 지나는 거는 첫 번째 경우에는 영 콤마 일하고 칠 콤마 사분의 삼 지나는 거죠. 두 번째 경우에는 여기, 여기, 여기가 얼마야, 씨. 여기가 얼마야, 이게. 여기는 지금 에프엑스가 영인 점인데 에프엑스가 영인 점 다시 한번 구해야 되겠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일이 영.
사분의 일이네요. 사분의 일, 영하고 칠, 사분의 삼. 이제 각각의 기울기 구하면 답 나오죠. 칠 빼기 영, 사분의 삼 빼기 일 하면 칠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십팔분의 일, 칠 빼기 사분의 일 분의 사분의 삼 빼기 영 하면 사분의 이십칠분의 사분의 삼, 구분의 일. 그러니까 구할 건 모든 실수 m의 값의 합. 모든 실수 m의 값의 합 마이너스 이십팔분의 일 더하기 구분의 일. 사실은 이제 영도 포함이지만, 영도 포함이지만 뭐 더 남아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해가지고 곱하기 이백오십이 하면은 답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계산하기 좋으라고 지금 이게 <laughs> 구 곱하기 이십팔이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십구로 딱 떨어져요. 자, 이 참 사실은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풀지 말라 문제죠.